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오늘은 그 대추가 안 달리는 원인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서 어, 그거 한 가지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단계별로 이렇게 요거 요거 해서 한 제가 생각하는 게 대추가 안 달리는 원인이 한 근 열 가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그걸 차례대로 시리즈로 이렇게 쭉 하면 좋은데 그렇게는 잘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뭐 생각나는 대로 그런 식으로 그때그때 따로따로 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죄송한데 그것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어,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냉해 피해를 입은 곳에 대추가 잘 안 달리는 원인 하면서 그 실제 실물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요 나무는 그런 대로 좀 달렸어요. 어, 아주 만족할 만큼 달린 건 아닌데, 어, 좀 달렸어요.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달렸다고, 어, 제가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갑니다. 어, 비료 줄 때, 어, 참고를 해서 이런 아이는 안 달리는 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줘야 되겠죠. 저쪽에 하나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참 제대로 안 달렸는데, 어, 요런 분포도를 보인 데가 그렇게 흔치 않아요. 저희 밭에서도. 어, 요거는 좀 달렸죠. 보셔요. 요거는 시원찮지 아주. 여기, 여기. 저기까지. 저건 좀 달렸고. 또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 한 두 그루는 좀 달렸고. 이거는 보시다시피 뭐 이래요. 요거 이래요. 어, 요건 사과대추 외대 재배 테스트한 거 일개도 안 달렸고요. 어, 어느 분이 여쭤봐서 댓글을 살짝 드렸는데, 어, 외대 재배는 근본적으로 이 뿌리가 이렇게 뭐, 멀리 나왔던 게 이제 외대로 잘라버리면은 요만큼 밖에 안 돼서 뿌리가 죽을 거예요. 그 부분만큼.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바람직한 게 아니고요. 어, 추운 지방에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랄 때까지 시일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어, 그나마 태상황은 제대로 요 정도 크지도 못하고 그냥, 그냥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외대 재배를 굳이 고집하실 분들은 하우스 내에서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. 하우스 내에서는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 기온이. 어, 아, 괜히 외대 재배도 시간 많이 갔네. 어, 외대 재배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보십시오. 여기도 별로 안 달렸죠. 어, 여기도 별로 안 달리고, 요거는 요 옆에보다 나무는 어린데 조금 더 낫고, 어, 또 이것은 아주 시원찮고요. 어, 여기가요, 저 위에서 이제 그 바람이 불어오면서, 어, 이리로 온 게 아니고, 이리로 오는 것도 있겠죠. 절로 돌아서서 창고에 와서 부딪혀서 이쪽으로 휘어져 내려온 것 같아요. 어, 봄에 보니까 그때 아마 냉해 피해봤다고 이, 요 부분에서 아마, 어, 촬영했던 것 같은데, 어, 잎줄기 없이, 어, 원, 저기 신초에 잎줄기 없이 원줄기만 쭉 젓가락처럼 우동가락처럼 쭉 올라서는 것들, 주로 그런 애들이었었어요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 나온 눈이 많고요. 보셔요. 여기 안 나온 눈이 많고, 이런 데 다 안 나왔죠. 이거, 이거, 이거. 나온 것도, 어, 그 저기 와리바시 젓가락처럼, 나무 젓가락처럼 그렇게 나와서 잎줄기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, 어, 지금 와서는 어느 정도 좀 삼지창을 기르고 뭐 했어도 어우러진 것 같아도, 어, 잎줄기 별로 없고, 또 그런 애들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자라도 이상하게 안 달리더라고요. 이제 요번에 그 이건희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. 그 냉해 입은 걸 어떻게 하면 달리게 하느냐. 아, 그랬더니 그거 그냥 그 뭐야, 그 와리바시처럼 나온 그 신초 그거를 쭉 내비뒀다가 잎줄기가 몇 개, 한 두 개나 세 개 나오는 것처럼 보일 때 그때 이렇게 잘라주라, 적심을 해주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일반 정상적인 것보다 뭐 한 이십 일 이상 좀 늦는다라지 아마. 하여간 뭐 올해 이런 거는 뭐 냉해 피해에다가 비분 과다에다가, 그러니까 잎줄기가 많이 나오면 양분을 많이 소모할 텐데 못하고서 이제 삼지창으로 제가 갔으니까 안 되는 거죠. 비분 과다 걸린 거죠. 아, 참, 요 나무는 몇 개 달렸을려나. 전체에서, 전체에서 한 일곱, 여덟 개 달렸겠네. 아, 참 엄청 달렸다. 어, 간단간단하게 하죠. 어쨌든 냉해 피해를 입은 거는 이상해요. 안 달려요. 잘 안 달려요. 그래서 내년에 이제 그 이관희 대표님한테 저기 하신 것처럼, 어, 요렇게 이제 신초가 나오면은, 어, 젓가락처럼 이렇게 쭉 다 잎줄기 없이 원줄기만 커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쭉 젓가락 꽂아놓은 거 마냥. 그랬을 때 거기 눈을 살펴서 잎줄기 나올 곳을 나오는 걸 봐가면서 이렇게 적심을 해주면 어떨까. 그럼 한 이십 일 정도 차이 되면서 달린다라던데 저는 그걸 몰랐었으니까 거의 뭐 안 달리고 이상하게 다시 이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나와서 뭐 이렇게 좀 우거져도 이상하게 안 달려요. 냉해 입은 거는. 저희 사부님도 그러셔서 아니, 그렇다고 안 달릴 수가 있어요 하고 의아해 했었는데 이상하게 안 달려요. 어, 그러니까 아주 추운 지방에서, 그러니까 대추가, 어, 추운 지방에서 큰 저기 얼어 죽지 않고 그러니까 잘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. 아주 추운 지방에 냉해가 있는 곳은 대추 적합지가 아닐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오늘은 이 냉해 피해로 인해서 대추가 덜 달리는 거, 이거에 대해서 우선 간단하게 첫 번째로, 어, 소개를 드립니다. 냉해 피해. 그러니까 냉해 피해가 심하신 곳에서는 대추 심으시는 거 잘 검토해 보셔야 됩니다. 아, 저도 좀 그런, 여기 냉해 피해가 좀 심한 지역이거든요. 아, 그래서 대추가 이렇습니다. 아, 오늘은 이것으로 물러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곧, 어, 또 다른 그 이유가 있습니다. 또 그 단계대로 생각나는 대로, 어, 그렇게 또 대추가 안 달리는 원인에 대해서 시리즈로 엮어 나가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